베들레헴에서 메시아 태어났네. 별의 인도로 찾아온 동방 박사들 황금 유향 몰약을 예물을 드리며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네. 이 땅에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다니 이 세 이하 사내 애들은 모두 죽여라. 헤롯 왕의 서슬퍼런 명령에 사방에 울음소리 그치지 않네. 동방 박사들이 돌아간 뒤 꿈에 주의 천사가 알려준 대로 요셉은 급히 이집트로 피난 갔어. 마리아 예수와 함께 거기 사네. 헤롯이 죽은 후 꿈속 천사의 말대로 요셉은 이집트에서 갈릴리로 가네. 헤롯의 아들 아켈라오가 왕이 됐자 요셉 가족은 갈릴리 나사렛으로 오네. 낭독 차에스더 목사. 샬롬.